안녕하세요, 신디입니다. 오늘은 티파프님께서 신청해주신 편집기, 제가 여기 액계 영상에 했던 목소리 변조기 있는데요. 여기 물어봐 주셨어요, 티파프님께서. 그래서 제가 여기에 영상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<clears throat> 헬륨이라고 치시면 제일 첫 번째로 나오는 이 앱을 깔아주시고요. 들어가 주셔서 여기 비디오라고 영어로 써있는데 파란불이 들어오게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 빨간 버튼을 눌러주시고 만약에 이런 게 뜬다 하시면은 여기 맨 끝에 있는 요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찍어주시면 되고요. 그럼 목소리 변조가 됩니다. 네, 지금까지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신청해주신 티파브님 감사드립니다.